Oh my god! 야, 이거는 대박 사건. 안녕 채소들. 오늘 그야말로 또 기다리던 언박싱 시간이 돌아왔어요. 아니, 나 홀로 매일 언박싱을 하면서 사실 아껴둬야지 아껴둬야지 했던 것들도 여기 몇 개, 몇 개는 있어. 요즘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들을 즐겨서 구입을 하는지 당최 연락들이 없어서 알 수가 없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제 거 먼저 깔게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이걸 샀던 이유는 우리가 갖고 다니면서 외부에 이제 다른 사람이 손을 탈 수 있는 게 뭐야? 예를 들면 어디 외부에 갔을 때 어떤 건물에 차를 맡길 때 있잖아. 발레 파킹 같은 거. 그러면 이제 키를 받고 주고받을 때 이렇게 살균할 수 있는 거야. 이런 물건들을. 이걸 지금 충전해서 갖고 다닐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휴대용으로 되고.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이 안에 빗도 있고 이어폰도 있고 장난감도 있고 핸드폰도 있어. 여기다가 핸드폰. 근데 많이는 한 번에 못 들어가. 그래서 아무튼 집에 왔을 때 이런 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살균하는 걸로 나는 좋네. 자, 다음. 자, 저희 남편. 무슨 소리 나지 않았냐? 아. 와. 아니, 내가 이거를 맨날 그 사 먹었잖아. 타이거 슈가. 흑당 크래커, 누가 크래커를 먹듯이 이거는 타이거 슈가 버블티 볼로 마침 이런 게 나온 거죠. 맛은 정말 흑당이 갖고 있는 그 고소함, 달면서 그 고소한 맛을 고스란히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봉을 따서 <laughs> 입에 넣고 살살 녹여서 마지막에 그 볼까지 씹어 먹으면 타이거 슈가에 온 것 같아요. 편해 보이지? 항상 그 피곤도는 목에서 오는데 어제 촬영하고 집에 왔는데 이렇게 목이 한쪽이 결리긴 했어. 근데 차에서 쉴 때도 이렇게 목받침이 있으면 대본 볼 때도 편할 것 같은데? 핸드폰 볼 때도. 뭐 촬영 때문에 장거리로 이렇게 이동할 때 차에서 잠을 사실 좀 안 자는 편이야. 편할 것 같아. 어, 이 쿠션감이 좋네. 어때? 편해 보이니?
노견들은 물을 잘 안 먹어. 이걸 물에다가 티백을 하나 넣어놓고 애들이 그 물 맛에 어? 이게 무슨 맛이지 하면서 호기심과 그 맛을 즐기면서 먹을 수 있게끔 유도하는 그런 티백이고, 근데 나는 이거를 밥에도 살짝 토핑처럼 뿌려줘. 확실히 이걸 먹은 후로 밥을 더 잘 먹는 것 같아. 정말 티백이야. 아, 향이. 그래서 나는 이거를 사실 살짝 뜯어서 밥 위에 이렇게 뿌려준다. 이거 저번에 한 팩 다 먹어가지고 재주문한 거. 이거 나 고기 자르려고 산 거야. 고기 자르려고. 음. 고기용 가위를 일단 구입했고요. 가위는 제가 많이 애착해요. 내 가위 좀 보여줘? 가위 없이는 못 살아. 이거는 이제 꽃 관리용. 주방에 쓰는 가위들이야. 테이프 같은 거 자르는 거야. 이 가위는 캔들용. 내가 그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꽃이나 이런 식물을 좀 많이 접하게 되다 보니까 이거는 제로미 스틱인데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비트가 들어있고 레드 파프리카, 당근, 크랜베리. 이게 연어가 기본 베이스야. 연어. 연어 하면은 혈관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 건데 거기에 건강한 레드 컬러의 푸드들이 들어갔는데 또 한번 공부를 하게 되네. 레드에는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라이코펜이 풍부한. 우리 제로미가 열일곱 살인데 식단 조절 좀 잘해야 돼가지고 이것도 사실 과하게 주면 또 위험해서 밥 위에 토핑처럼 얹어줄 예정입니다. 진짜 레드가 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갖고 있네. 아, 이거는 사실 처음 도전하는 건데 내가 치즈를 좋아하거든. 느낌이 좀 쎄한데. <laughs> 육포에 치즈가 얹어져 있구나. 기분 탓일까? 제로미 간식을 <laughs> 먹다 보니까 제로미 거 먹는 기분이랄까? 어우, 단 거 좋아하는 사람. 응. 먹어봐. 응.
맛있네.
와! 우리 건열이! 딸! 너 아주 그냥 단짠 단짠 좋아하는구나.
네.
근데 입에 맞아서 다행이다. 우리 건열이 입맛에 맞아서 다행이야. 자!
오랫동안 좋아했던 브랜드이기도 한데 나는 섬유유연제만 알지 세제가 있는지 몰랐어. 세제가 있는지 몰라서 시켜봤지. 화학물질 무첨가했대. 파라벤이 없고 표백제가 없대. 물론 이렇게 나는 뭐 향수도 좋고 바디로션도 다 좋은데 가끔 이렇게 잠옷이나 입었을 때 내 옷이나 아니면 상대방에서 나는 포근한 향이 좀 뭔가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 기분도 좋으면서.
어, 근데 냄새 진짜 좋아. 근데 네.
어, 진짜 좋네. 근데 다솜이는 이거 이미 쓰고 있었다고?
네네.
너는 약간 세제 쪽에 빠른가 본데?
가, 언니는 가위.
그냥 너 집에서 뭐 써? 섬유유연제 쓰니?
네.
어, 직접 빨래해?
네.
오, 되게 잘하냐? 아유, 이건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이고, 무거워. 오늘 라스트 언박싱 같은데요? 뭐, 야, 이거는 대박 사건. 어, 없어. 오늘 물건 들어왔어. Oh my god! 바디로션이 왔는데 이걸 만든 언니가 좋은 그 취향을 갖고 있어. 이국적인 향들, 그리고 또 릴렉스 되는 향들 되게 많은데 이 브랜드에서 나온 디퓨저, 캔들 되게 애정해서 내가 선물 받은 거야. 얘 <laughs> 몇 개 줘? 문 열어. 다솜아!
아, 네네.
이거 아빠 바르시라고 그래. 네. 소마. 팍팍 써 그냥, 알지? 자, 이렇게 바디로션 제가 좋아하는 바디로션까지. 이나! 받아! 얼마 전에 제가 구독자와의 일 대일 미팅을 했었잖아요. 그 구독자분이 옆에 이렇게 정말 친한 친구가 자기 거를 이렇게 같이 공유해주는, 소개해주는 그런 친근한 느낌이 너무 좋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벌려놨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슬기로운 또 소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더 슬기롭게 돈을 야무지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충 마무리할게요. <laughs> 썸네일, 자극적인 썸네일. 이 브라운 슈가 볼을 콧구멍에 넣는 걸 할까? <laughs>